이세상은 우리가 태어나기 아주 오래전부터 노화와 죽음에 대해 고민해왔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노화와 죽음을 반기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노화와 죽음을 방지하기 위해 운동을 하게 된다. 하지만 2001년부터 10년간 직업별 평균 수명을 조사한 결과 종교인이 평균 수명 82세로 가장 길었고 그 뒤를 연예인, 정치인, 교수 등이 수명이 길었다. 반면 체육인은 69세의 평균 수명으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죽는다는 조사 결과였다. 노화와 죽음을 방지하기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몸에 좋은 음식들을 모두 챙겨 먹는 그들이 놀랍게도 평균 수명이 그리 길지 않다는 연구 결과였다. 수많은 과학자들도 이 같은 연구 결과에 대해 동의를 하였는데 사실 체육인이라는 직업보다는 격한 운동이 노화를 촉진한다는 사실에 동의를 한다는 것이었다. 사실 프로레슬링, 보디빌더, 스트롱맨, 미식축구 선수들은 대부분 보험가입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고 통계상으로 적지 않은 사람들이 40에서 50살 전후로 단명하는 사례가 많은데 이는 스테로이드성 약물 부작용이라는 어두운 면도 있겠지만 또 다른 원인은 바로 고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지나치게 많이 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단백질은 근육을 생성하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러한 단백질 역시 인체에 많은 무리를 주기 때문에 적절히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직업의 사람들은 단백질 권장량의 최소 2배에서 많게는 5배 이상을 섭취한다. 근육을 갑옷처럼 쌓아 거대한 몸이 되어도 심장이나 간, 신장 같은 핵심 장기는 사이즈의 변화가 없이 그대로이므로 부하가 그만큼 걸릴 수밖에 없다. 자동차로 치면 차체는 강철 바디로 묵직한데 엔진이 받쳐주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런 차는 밟아도 잘 안 나가니 엑셀을 무리하게 밟다가 엔진이 망가지는 위험이 높은 점이 스트롱맨 선수들과 같다고 할 수 있다. 이런 문제로 보통 30세 중반을 기점으로 은퇴하는 선수들이 많으며 40세를 넘기는 스트롱맨은 대회에서 몇 명 없다. 실제 2017년 파워리프팅 대회 우승자 에디 홀은 건강이 걱정되어 은퇴했다고 공공연히 밝힌 적이 있다. 활성산소는 호흡을 통해 발생한다. 산소 소비가 많을수록 활성산소의 발생이 늘어난다. 운동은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한다. 따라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된다. 그렇다면 격한 운동은 늘 많은 호흡을 배출하는데 건강에 해가 될까? 운동으로 활성산소가 증가해도 인체에서는 증가량 이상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소 분비가 촉진된다. 따라서 지속적인 운동은 항산화 능력을 증가시킨다. 장기적으로는 세포의 노화 방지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또 있다. 하지만 급격하게 강한 운동을 할 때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세포가 분비되며 이로 인해 모세혈관이 수축, 혈액의 흐름이 순간적으로 멈추었다가 다시 흐르게 된다. 이 과정에서 혈액이 재관류하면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된다. 특히 생체 기능이 떨어지는 중년 이후에는 많은 호흡을 배출하는 과격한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한다. 젊은 시절에는 활성산소가 발생해도 제거할 수 있는 항산화력이 활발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반면에 중년 이후에는 활성산소 발생이 쉽고 이를 제거하는 항산화력도 약해 활성산소 피해를 받기 쉽다.
어떤 트레이너가 SNS에 적은 글을 본 적이 있다. 글의 요지는 바른 자세로 운동을 하면 절대 다치지 않으며 장수할 수 있다라는 글이었다. 그 글에 대해 어느 부분은 동의하는 바이지만 어느 정도는 틀렸다라고도 말하고 싶다. 그렇게 따지면 역도 선수나 운동선수들은 절대 다치지 않아야 한다. 무거운 무게를 많이 드는 근력 운동을 적당히 오랫동안 관절의 소모 없이 해온다면 분명히 장수할 수 있으며 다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기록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남에게 가시하는 걸 좋아한다. 3대 500이란 타이틀, SNS에 누군가 우러러보는 느낌, 수많은 유튜버들의 엄청난 힘과 몸 등을 보며 나도 그들과 함께 강해지고 훌륭한 몸을 가지고 싶다라는 동경을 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 하지만 관절은 소모품이다. 주변에 운동을 하는 30대 이상의 선수들은 무릎, 허리, 어깨 등의 부상은 늘 달고 사는 경우를 많이 보았다. 기록을 내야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면 3대 500이라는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자신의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이 든다. 보통의 보디빌더들은 체지방을 과도하게 빼면서 급 노쇠화가 온 사람처럼 보인다. 그나마 보디빌더들도 20대들은 체지방을 감소시켜도 급격하게 늙어 보이진 않지만 나이가 어느 정도 든 사람들이 체지방을 과하게 감소시키면 피부 두께가 얇아지고 볼륨감이 감소하면서 광대 등의 골격 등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보인다. 거기다 운동 중에 지나치게 인상을 쓰면서 주름이 심해지기까지 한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체지방 한 자릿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적당한 체지방을 유지하면서 운동하여 오랫동안 동안 얼굴을 유지하길 바란다. 40 넘게 살아보니 몸이 좋아서 살면서 좋은 점은 별로 없었지만 어려 보여서 좋은 점은 가끔 있다. 운동은 좋은 점이 굉장히 많다. 하지만 최근엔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소모하면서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한 운동을 하는 분들을 여러 보아왔다. 여러분의 관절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 불로불사의 존재가 아니다. 한번 끊어지기까지 오래 걸리지 한번 끊어지면 그때부터는 쉽게 끊어지고 방전되는 배터리와 마찬가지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